가죽 자켓 총정리? 응? 가죽 자켓 총정리 해달라. 레더 자켓. 뭐 있어 보이게 얘기하면 레더, 뭐 라이더 자켓, 뭐 싱글 자켓, 뭐 카코트, 싱글 라이더.
싱글 라이더, 더블 라이더,
아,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가죽 자켓 총정리로 갑시다. 자, 그럼 가죽 자켓의 총정리. 가죽 자켓이 특이한 점이 있는 게 원본이 있고 원본에서 어떤 브랜드도 뭐 하이엔드까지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진 않아. 원래 있었던 원류에서 별로 디자인이 바뀌지 않고 거기에서 이제 핏 정도만 수정하고 가죽을 어떤 걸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가죽의 느낌들이 많이 틀려지는 그런 방식인데, 그러면은 첫 번째로 치면 지금 리얼맥코에서 복각하고 있는 뭐 가죽 자켓의 뭐 대명사지 부코부터 얘기를 하자. 그러면 부코는 J100, J21, J24 제일 대표적인 모델이.
그 다음 J24L.
J24L은 이제 리얼맥코에서 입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고, 그치? 그러면은 J100은 싱글 라이더, 그냥 요 위에 또 하나 있고 양쪽으로 가슴에 지퍼가 달린 굉장히 짧고 슬림한. 그리고 J24는 D포켓의 원류. 원래 부코에서 만든 거예요. 여기에 이제 D자 모양으로 들어간 포켓 안에 작은 주머니가 있냐 없냐. 그리고 요 D자 모양이 이제 이 라이더랑 만났을 때 라이더는 사선 지퍼로 들어가고 보통 거기에 이제 넓은 공간에다가 D자 포켓을 집어넣는 그걸 D포켓이라고 하는데, 이 D포켓은 뭐 디올에서도 나오고 발망에서도 나오고 뭐 별의 별 데서 다 나오잖아.
그게 더블 라이더랑 상성이 좋아.
그치, 그치.
이 한쪽 공간이 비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다른 디테일을 넣기가 힘든 상황에 여기에 D자 모양의 굴린 포켓이 들어가면 꽉 찬 느낌이 나지.
그러니까 그 D포켓이 부코가 원료예요. 부코를 가지고 모두가 다 만드는 거라고밖에 볼 수 없어. 왜냐하면 부코에서 처음 나왔던 모델이고, J21이랑 J24가 지금 가장 많이 보시는 라이더 자켓이에요. 바이커들이, 아니 뭐 원래 가죽은 그냥도 입었지만 바이커들을 위한 자켓이야. 바이커들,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이 가죽이 좋은 게 바람이 안 들어오고. 뭐 근데 한국에서야 뭐 추워서 차가워져서 겨울에 입을 순 없지만.
근데 이제 뭐 그때보다 훨씬 전에는 되게 약간 외출복으로 입었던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약간 디테일들이, 디자인들이 러프하지 않고 약간 dressy하게 빠져있는 가죽 자켓들이 많기는 했어, 그때 당시. 근데 그때는 너무 오래전 얘기인 거고, 넘어오면서 7, 80년대에 이제 바이커들이 이제 많이 타면서 많이 입으면서 이제 조금 더 보편화된 거지.
바이커들을 위한 자켓이지. 그럼 자, 우리 이제 경험에 대해서 얘기해 보자고.
나는 J100 입어봤고, J24L 입어봤고, 일단 부코는 그 두 가지를 입어봤어. 그때 당시엔 그게 제일 레전드 아이템이라는 생각에 그 두 개를 사서 입어봤는데 사실 나는 다 실패했다라고 생각을 했지. 당시에.
그게 사이즈 때문에 그래, 사이즈 때문에.
사이즈에 대한 부분도 있었는데 그게 아무래도 좀 핏하게 입는 제품이다 보니까 사이즈를 큰 걸 산다고 샀는데 이게 그 이상 큰 걸 사자니 사면 편하게 입을 것 같긴 한데 그 이상 큰 걸 사자니 기장이 소매 기장이 너무 길고 그래서 일단 나는 다 입어봤어요.
안 이쁘고.
다 입어보고 결론을 내린 건 일상생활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J100을 더 많이 입을 것 같은 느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제이백 멋있지.
근데 J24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임팩트가 있지. 그냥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도 그냥 옷걸이에 걸어놓으면 뿌듯한 느낌?
라이더 자켓의 끝판왕.
옷걸이에 걸어놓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좀 뿌듯해. <laughs> 이게 좋다. <laughs> 그리고 그 가죽 자체는 일단 기본적으로 다 말가죽을 사용하니까 이게
고증대로, 부코에서 썼던 그대로.
주름 같은 거나 광택 같은 게 굉장히 잘 나오고.
주름이 굵은 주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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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 잔주름으로 막 갈라지는 주름이 아니고 이제 말가죽 특징이 굵은 주름이 나고.
음,
그러니까 이게 부코를 얘기할 때 이제 부코의 원본도 있지만 부코가 뭐 옛날 얘기 뭐 그냥 한 예로 그냥 뭐 그런 얘기 하자면은 원래 리얼맥코이 창립자가 토이스 맥코이잖아.
음,
이름도 기억 안 난다 이제는.
오카모토.
오카모토 히로시지. 그러면은 토이스 맥코이잖아. 이 원래 부코를 계속 만들다가 부코를 뺏긴 거지.
음.
리얼맥코이 2002년도에 도산하면서 그 다른 사람 지금 히토시 츠지모토한테 팔리면서 부코를 사용을 뺏겨서 자기는 이제 백으로 만드는 거잖아. 부코를 못 만들고. 근데 백도 그만큼 멋있는 자켓이에요. 근데 우리는 솔직히 가죽 자켓이라는 특성상 원본을 입어보진 못했어요. 왜냐면 가죽은 원본을 입어볼 수가 없어. <laughs> 그거 뭐 한 60, 70년씩 된 거를.
아, 그게 예전에 모 커뮤니티에서 말이 많았어요. 왜냐면 이게 어찌됐건 복각을 구매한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리고 그 원판 찬양론자들이 있어, 원래.
근데 난 그 부코는 아니,
이런 사람처럼, 원래. 근데, 아니라고?
아니 맞아. 근데 부코는 원판을 나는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잘 보진 못했어.
<laughs> 아, 그게 가끔 이베이 보면 뜨긴 뜨거든. 근데 그게 컬렉터를 위한 가격이야, 가격대가.
가끔 근데 못 입어 그거. 그리고 그게 나는 원판 찬양론자예요. 나는 원판 찬양론자인데 원본이 현행에서 낼 수 없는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원본의 찬양론자야 나는.
음.
근데 부코는 그럴 이유가 없는 게 그게 필요가 없을 만큼 리얼 맥코이에서 복각을 잘해.
아, 그런 것도 있고 가죽의 특성상 가죽은 사람 피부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걸 벗겨서 만드는 건데 사람도 나이를 먹으면 주름이 생기고 그러는데 가죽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오래 지나면 이게 수분이 빠져가지고 이게 갈라지고 이런 것들은 어쩔 수가 없단 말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근데 특히나 사람이 입었던 거면 주름이 가 있는 상태니까 그 부분이 갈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근데 그걸 내가 어떤 소장하고 싶은 마음으로 구매를 한다 그러면 이해할 수 있지만 그걸 입으려고 구매를 하는 거는 사실 나는 조금 그건 힘들지 않나.
그리고 그럴 이유가 없어.
음.
리얼 맥코이에서 워낙 복각을 잘하고 잘 만들어주고 뭐 자기네가 tannery까지 다 가지고 있으니까 뭐 말가죽이야.
솔직히 리얼 맥코이의 가죽 라인들은 원판보다 좋지. 어, 원판보다 좋지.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좋아. 그때 내가 기억났던 게 발망에서 그 라이더가 나왔었어.
음, 음,
그때 내가 한참 명품을 안 볼 때였는데 그 발망에서 킨 라이더를 누구 따라갔다간가 무이에서, 청담동 무이에서 봤는데 900 몇십만 원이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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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래된 얘긴데. 어,
근데 내가 그때 한창 리얼 맥코이 가죽을 입고 다닐 때야.
어, 어, 어.
근데 나는 발망이, 그러니까 가죽만 얘기하는 거예요. 가죽만 놓고 그 디자인으로 봤을 때. 근데 그것도 완벽히 부코의 그거였어. 오마주.
오마주겠지? 카피는 아니겠지?
<laughs> 그러니까 가죽 자켓도 데님 자켓이랑 똑같아. 어차피 새로운 걸 가져올 수가 없어. 그냥 부코를 가져가고 백을 가져가고 루이스레더 가져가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제 봤을 때 난 뭘 느꼈냐면, 그때 내가 아메카지의 찬양론자여서가 아니고 나 아메카지를 좋아할 때였지만 저게 900이고 이게 400이면 왜 이 900만 원짜리를 사지?
음,
난 무조건 400만 원짜리 리얼 맥코이를 살 거라고 생각했어.
음, 음.
왜냐면은 그냥 발망을 봐도 리얼 맥코이보다 퀄리티가 좋진 않았어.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그걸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은 없는 거고 사실 발망은 명품이니까 그거에 대한
그리고 리얼 맥코이의 말가죽의 특장점, 차심 가죽을 사용한다는 거. 밤색 가죽 위에다 검정을 염색해서 주름이 나면서 검정이 벗겨지면서 브라운이 약간 그 톤이 올라오게끔 만드는, 그게 진짜 아름답게 만드는.
차심 씨발.
<laughs> 진짜 오랜만에 얘기한다, 차심.
아,
진짜 차심 진짜 오랜만에 지금 얘기하는데, 아, 이 얘기를 안 한 지가 얼마나 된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되게 아름다웠어요. 그러니까 나는 뭐 진짜 정가 주고 못 사겠어서 정말 1억으로 매일 하루에 20번씩 들어갔던 것 같아, 가죽 자켓 보러. 그러면서 뭐 우리가 입어봤던 거는 뭐 나는 J24L도 입어봤고, J24 리얼 맥코이의 J24L 모델은 J24의 원래 기장이 짧은 거를 리얼 맥코이에서 좀 어레인지 해갖고 약간 길게끔 만든, 그래서 입기 조금 편안하게끔 만든 자켓이고, J100도 차심 가죽이 들어가고 다 원래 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말이 많았으니까 원래 부코의 원류 일 시절에는 말이 많았으니까 말가죽을 막 사용을 했는데 이제 현대에는 말이 많이 없으니까 말가죽을 사용하기가 쉽진 않으니까 말가죽이 고가일 수밖에 없고 그 말가죽으로 만들었던 뭐 엔지니어 부츠들 뭐 나중에는 미쳐갖고 이제 코도반까지 <laughs> 코도반 말 엉덩이 가죽으로까지 만들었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진짜 여태까지 어떤 퀄리티라는 되게 옷을 바라볼 때 퀄리티라는 근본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난 리얼 맥코이의 가죽보다 퀄리티가 좋은 옷은 본 적이 없어. 정말로 그럴 정도로 셌고. 자, 그럼 백의 666. 백의 666 같은 경우는 솔직히 J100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나는 J100과 J24라 그 웨이어들은 다 실패하고 나서 눈을 돌렸지, 100으로. 아, 약간 좀 긴 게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한참 봤는데 10666은 매물 자체도 거의 굉장히 희소해요.
왜냐면 토이즈 맥코이 자체가 워낙
원체 매물이 나오지도 않고 나오면 새 제품이 거의 올라오긴 하는데 차이점이 있어요. 똑같은 싱글 라이더인데 확실히 기장이 길어요, J100보다는. 그러니까
앞이 좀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아무래도 좀 슬림하고 좀 이렇게 길쭉길쭉한 체형들은 J100 같은 걸 입었을 때 훨씬 또 이쁘겠지만 또 등치가 약간 있고 좀 짧으신 분들은 666도 괜찮다고 생각해 나는.
우선은 가죽 자켓은 좋아하려면 몸이 슬림해야 돼. 몸이 좀 있는 사람들은 가죽 자켓을 그냥 아예 포기해요. 그냥 딴 걸로 가.
아, 아니야.
가죽 자켓은 소화하기 쉽진 않아.
선택지는 하나 있더라고. 하나 있더라고. 카코트로 가면 돼. <laughs> 카코트로 가면 돼.
텐더로인 카코트 이런 걸로 가야 돼. 좀 노땅 빌나게 약간 텐더로인 카코트나 이런 쪽으로 가야 돼.
당시엔 우리도 가죽 자켓에 빠져서 저희가 바이크를 또 탈 때고 하니까 많은 일본 브랜드의 가죽 제품들을 저희가 사서 입어봤어요. 직접 다. 뭐 프리일러스 같은 경우에도 가죽 자켓 2개나 입어봤고 결국엔 텐더로인 카코트도 280만 원짜리를 사가지고 입어봤고 그것도 텐더로인 카코트 중에서도 09년도께 가죽이 좋다 그래갖고 09년도 거를 또 구해가지고 사서 입어보고 저희도 많은 걸 다 입어봤는데
<laughs> 어깨 아파서 못 입어, 무거워가지고.
장단점이 있어요.
<laughs>
장단점이. 사실 카코트 디자인은 라이더를 위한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입을 때 조금 불편하고 좀 무겁고 이런 것도 좀 있고,
약간 옛날 건달 디자인이지.
대신 또 되게 굉장히 남성스러운 실루엣을 갖고 있긴 해요, 카코트들이. 근데 그 또 라이더 자켓에 또 그런 되게 가벼운 느낌은 없어. 되게 묵직해.
근데 그걸 약간 깬 게 프릴러스의 브레이크맨이 약간 깼지.
프릴러스는 가죽도 좋았고.
음,
그러니까 뭐 복각들도 가죽이 좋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는 이제 라이더 자켓은 지금 스타일이라고 해서 호불호가 있는 건 아니야. 뭐 하이엔드 쪽으로 유행이 가네. 그렇다고 해서 라이더를 안 입어?
음,
가죽을 안 입는 건 남자한테 가죽은 그냥 한 몸이고, 가죽을 안 입어? 그러니까 가죽이 불편해서 안 입을 정도로 힘들면 옷을 입지 말면 돼. 그냥 좋은 옷을 안 입고 그냥 유니클로만 사 입으면 돼. <laughs> 그냥 그러면 되는 건데 한 번쯤 남자한테는 입어보고 싶은 자켓. 뭐 한국도 자라 뭐 이렇게 뭐 많이 뭐 하는 브랜드들이 있더라고. 뭐 근데 이제 가죽에 대해서 그냥 리뷰. 그러니까 우리가 입어봤던 거에 대한 리뷰를 하는 거니까 우선은 뭐 나중에 이제 가죽을 입는 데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보고, 그럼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그러면은 딱 미국 부코 라 치자.
음.
100, 그냥 피처링 100 정도. 100이 같이 갔어. 뭐 거기에 뭐 여러 가지 많죠. 뭐 벤슨도 있고 뭐 막 많은데 그냥 그런 것들은 이제 걔네 미치니까 이제 우선 깔고 가고.
우리는 미치라고 판단합니다. 왜냐면 입어봤기 때문에 나쁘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부코가 좋아요.
<laughs> 뭐 에어로 레더 뭐 그만큼 리얼맥코이 부코가 워낙 좋기 때문에 그 가죽, 그 질감, 그리고 그 완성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
내가 얘기를 한번 누구한테 들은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본사에서 꼬매는 사람들이 다 우리 나이보다 어린 애들이래.
나도 그런 얘기 들은 것 같아.
본사에 가면 그러니까 다른 의류들은 하청을 주기도 하는데 가죽만큼 자기네 tannery에서 자기네 공장에서만 꼬맨다고 하더라고. 실부터 다 세팅해서. 근데 본사를 갔는데 재단을 하는 사람은 나이가 든 사람인데, 그러니까 리얼 맥코이를 수입하는 사람이 얘기를 해준 거야.
음,
본사를 갔는데 재단을 하는 사람은 나이가 든 사람이었는데 이제 미싱사들이 자기는 놀랬대. 왜냐하면 굉장히 장인들, 나이 드신 분들이 꼬맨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그렇더래. 우리 나이 정도더래. 그래갖고 와, 난 당신네들이 굉장히 나이 든 사람들이 이걸 미싱하는 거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니다. 나이 든 사람들은 불평불만만 많고 열심히 하지 않는다.
음,
저 친구들은 지금 다 굉장히 많은 월급을 우리가 주고 있고 저 친구들도 경력이 되게 오래된 친구들이고 자기가 입을 가죽 자켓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만들기 때문에 가죽 자켓 퀄리티가 최상의 퀄리티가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대.
음, 음,
그냥 일례로 내가 들은 한 그냥 썰을 푼 거고. 자, 여기까지 미국 정리했고, 영국으로 가자. 루이스레더.
음.
루이스 러더는 루이스 러더래.
입이 꼬여요, 제가 요새. 루이스 레더는 현행이 있죠, 현행이. 지금도. 근데 저는 우연찮게 루이스레더 빈티지들을 좀 보게 됐어요. 아, 내 빈티지 찬양론자가 아니라.
찬양론자 맞아?
<laughs> 아니, 찬양론자가 아니야. 너 빈티지 보면 생각이 틀려져.
전 아니에요.
정말로.
전 아니에요.
루이스 레더가 현행이 어떤 느낌이냐면 굉장히 가죽이 말랑말랑하고 광택도 되게 좀 뭐라 그럴까, 그 가죽의 질감을 따라 나는 광택. 그러니까 리얼 맥코이의 부코 같은 말가죽에서 나는 그 특유의 광택이 아니라 그 좀 뭐 새거 같은 광택 있잖아. 뭐 입생로랑 같은 데서 나온 가죽 잠바 같은 광택, 이런 것들이 나요, 현행이. 근데 루이스 레더는 아 진짜 오리지널이고 진짜 클래식인 자켓이란 말이야. 근데 옛날에 그 느낌이 안 나더라고. 나는 원래 미국의 미친놈이었었어가지고 루이스 레더를 잘 보지는 않았었어. 근데 내가 한번 시간이 되시면 지금 저희가 미국의 가죽 자켓을 얘기해 부코를 얘기하면서 리얼 맥코이를 논했잖아요. 일본을 가시면 어딕트 클로즈라고 루이스 레더를 복각하는 일본 회사가 있어요. 루이스 레더라고 이름을 내거는 게 아니라 어딕트 클로즈라고 그 신주쿠에, 하라주쿠에서 신주쿠 가는 길 가운데쯤에 매장이 있는데 그 안에서 바이크도 트라이엄프 같은 거 같이 팔고, 그 친구는 완벽히 영국에 대한 미친 사람이야. 그러니까 자기한테 영국이 <laughs> 완전히 있는 사람이라 자기는 영국계 좋은 거야. 그래서 딱 그 매장을 들어가면 한 50평 정도 매장에 이렇게 둘러서 루이스레더 빈티지가 다 걸려있어. 그리고 옛날 영국 빈부터 시작해갖고 다 있어. 그리고 오토바이는 뭐 트라이엄프, 썬더버드 뭐 이런 거 오리지널로 다 갖고 있고 그 안에 garage까지 있는데, 내가 그걸 물어봤어, 그 친구한테. 아니 루이스 레더는 현행이 있는데, 나 바잉할 때니까 현행이 있는데 니네는 왜 루이스 레더를 복각을 하냐? 현행 루이스 레더 회사가 살아있지 않냐? 그러니까 나한테 그 친구가 뭐 이해가 되는 <laughs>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그럼 너는 롤렉스를 왜 빈티지를 차냐? 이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갖고 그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 그래갖고 롤렉스 빈티지 또 맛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뭐 그 친구가 얘기하는 거는 뭐 지금 얘기하는 오이스터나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서브마리너나 뭐 이런 위에 쪽 얘기하는 거겠지. 뭐 그 팬더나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겠지만, 그 얘기를 딱 하면서 나한테 너 한번 이거 한번 봐라 그러면서 가죽 자켓을 내려줬는데, 가죽이 진짜 진짜 존나 좋아. <laughs> 옛날 건데 이게 어떻게 말로 표현을 못 하겠어.
자, 어딕트 클로즈를 갔다 온 사람 그리고 어딕트 클로즈를 안 갔다 와본 나는 좀 생각이 다르거든.
그래. 가봐.
그게 봐봐.
가봐. 생달. 나 생달 가.
어딕트 클로즈에서 그 오리지널 원판을 보고 좋은 느낌을 받았을 수 있지. 그렇지만 이 어찌됐건 가죽은 빈티지는 나는
그럴 수 있어.
일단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해. 컬렉터의 입장이면 다르지. 복각을 하는 사람의 입장이면 또 다르고, 걔는 또 디렉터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뭐 그러면 에르메스에서 양가죽으로 자켓이 나왔어. 그럼 나쁘다고 얘기할 수 있어?
아니지.
아니지. 그건 그 사람의 아이덴티티인 거야. 루이스 레더가 그 원래 예전에 생산하던 방식에서 가죽을 약간 바꿨어? 그것도 걔네가 생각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왜냐면 좀 더 솔직히 말해서 뭐 나는 뭐 베지터블 가공을 해갖고 나온 가죽들이나 뭐 양가죽들이 입었을 때 훨씬 편하거든.
좋아, 좋아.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편안한 게 더 좋을 수 있다는 거지.
부드럽고. 근데 나는 그때, 그러니까 난 루이스 레더에 관심이 없다가 그때부터 루이스 레더를 좋아하기 시작을 했어요. 아비아킷 같은 것도 보고 뭐 막 했는데 루이스 레더는 원래 빈티지가 sheepskin이야. 말가죽은 없어. 다 양가죽인데,
애초에 편하네.
지금의 그 루이스레더 현행이 내는 양가죽이 너무 광택감이 많아서 자기가 영국을 가서 가죽을 떼어오더라고, 양가죽. 그래서 처음 만들어 놓은 이게 루이스 레더의 복각이다. 옛날 아비아킷 그 라인의 복각이다라고 보여주는데 너무 내가 여태까지 봤던 가죽 자켓보다는 느낌이 안 좋은 거야. 왜냐면 우선 가죽이 광이 없어. 우선 가죽에 광이 없었고 되게 뭐랄까 이게 만져지는 게 딱딱한 느낌이 아니라 푸석푸석한 느낌이랄까? 근데 이게 정말 빈티지 같이 나는 가죽이라고 나한테 보여주더라고. 그리고 그걸 입은 걸 보여줬는데 내가 마팅에 갔어. 정말로 멋있더라고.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아니야.
걔가 멋있어서 그래.
내가 그걸 또 입어봤어. 나도 멋있더라고.
형도 멋있었어? 형 그 사진 찍어서. 형 그거 말고 아니 자기가
<laughs> 야, 그때는 좀 괜찮았어.
만족한 거야. 어디 클로즈를 입고 거울에 셀카를 찍은 다음에 나한테 카톡으로 보낸 거 있거든. 딱 찍어갖고 보냈더라고.
걔네 sheepskin이 정말 죽여요. 정말로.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뒤로 그러고 내가 롤이라고 그 일본의 루이스레더 매장도 가봤어. 근데 아, 이게 originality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거야. 근데 가죽의 가격은 비슷비슷했거든. 그래서 저는 루이스 레더의 큰 지식은 안 가지고 있어요, 내가. 근데 혹시나 그런 게 있으시면 한번 일본의 어딕트 클로즈. 근데 그 친구들은 좀 전개하는 게 하이엔드 쪽이야. 그래갖고 일본의 잡지들 쪽에 막 입생로랑 뭐 디올 이런 것들이랑 많이 이렇게 실려. 그러니까 이제 좀 한번 가서 보시고 아, 얘네가 루이스 레더를 복각하는 느낌은 또 이렇구나. 왜냐면 자기가 루이스 레더를 복각하는 건 지금 현행 루이스 레더가 옛날 루이스 레더의 정말 절반도 못 따라가기 때문이라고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자기는 너무 루이스 레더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자기는 너무 영국의 그 느낌에 미쳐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일본도 미국바 있고 영국바가 있는 거야. <laughs> 영국의 그 느낌에 너무 미쳐있는 사람인데 그게 현행에서 자기가 만족감을 못 얻으니까 이제 자기는 복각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렇게 봤어요. 그리고 나도 루이스 레더를 그 뒤로도 봤고 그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딕트 클로즈의 가죽이 훨씬 좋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나중에 한번 보시고. 그럼 자, 미국 부코는 리얼맥코에서 하고 있고 영국의 루이스 레더, 루이스 레더는 루이스 레더 지금 현행이 있고 또 일본의 어딕트 클로즈라는 회사가 또 복각을 하고 있어요. 번외로는 뭐 프릴러스라는 회사도 있을 거고 카코트, 옛날에 텐더로인에서 나왔던 것들, 지금 뭐 엔라스텐코도 뭐 가죽들 만들잖아. 자, 가죽에서 제일 중요한 점이 나는 뭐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냥 무조건 가죽은 가죽이야 그냥.
그치.
얼마나 좋은 가죽을 썼느냐. 그러니까 내가 전에도 무슨 뭐 어디 영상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막 가죽을 막 20만 원 이렇게 파는 데들 있잖아. 그건 뭔 가죽을 쓰는 거야?